여러분 안녕하세요. 모두다좋아육입니다. 제 앞에 푸릇푸릇하고 희끗희끗하고 <laughs> 도대체 색감이라고는 <laughs> 어떻게 생겼는지 <laughs> 요 아이 소개시켜 드릴까 해요. 요 아이 소개시켜 드리고요. 이름은 런발디금. <laughs> 런발디금. 이렇게 있으면 잎장에 이렇게 금줄이 다 있어요. 잎도 불규칙하고요. 이렇게 회오리처럼 이렇게 생긴 아이들도 있고요. 그래서 요 아이 전에 데리고 있던 아이, 요 정도 요렇게 목대를 뽑은 거면 제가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. <laughs> 자랑은 아니고요. <laughs> 조그만 분에 있는 꼴을 못 봐서 <laughs> 그래서 그래도 생명이 있어서 저한테 왔는데 그래도 애들 건강하게 만들어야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늘상 바쁘답니다. 요즘은 조금 분갈이하는 시간이 적합하지 않아서 분갈이 못하다 보니까 이렇게 쇼츠에 매달리고 유튜브에 매달리고 <laughs> 그래서 요 아이 지금 10.5cm 화분으로 제가 분갈이 해놨고요. 건강하게 만들어 놨습니다. 이렇게 금줄도 잘 들어가 있어요. 금줄도 잘 들어가 있고요. 희끗희끗하고 모양 입술 아니 잎장의 모양도 불규칙하답니다. 그거는 변이금의 특징이에요. 그래서 회오리처럼 이렇게 되는 잎장들도 있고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금은 잘 들어가고 이 아이들은 백금이 조금 더 많은 아이. 그래서 9cm 화분에 있던 아이 10.5로다가 바꿔놓고요. 흙은 제 흙이라 어제 저녁에 저면으로 요렇게 여기 요만치만 해가지고 한 30분 물을 주고 갔습니다. 그랬더니 요렇게 아침에, 아침 아니에요. <laughs> 점심도 지나고 훨씬 지났어요. 그런데 요렇게 싱싱함을 찾았답니다. 조금 더 있으면 더 싱싱해질 듯 하고요. 그래서 요 사두 이런 모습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보면 수량 몇 개 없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던 아이이기 때문에 이 아이 <laughs> 둘, 여섯, 6두나 되는데 이 아이는 조금 더 물이 들어갑니다. 물이 들어가고 잎장도 불규칙하고요. 잎장이 변이금이 이렇게 잎장이 다 다르답니다. 생긴 모양이. 요 아이들은 요거랑 요거랑 치여가지고 요 가운데서 치여가지고 조금 옷자란 듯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요런 아이들도 있고, 그래서 요 아이는 작지만 7두. <laughs> 대체적으로 고르게 영상에 내보내고 싶은데 그렇게 안 될 때도 있어요. 그래서 요렇게 백금이 잘 들어가서 있고 요 아이 목대도 좋고요. 오랜 시간 저랑 함께 했기 때문에 이렇게 건강함을 찾았고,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아마 조금 더 깊게 심어졌는가 싶습니다. 똑같이 심었는데 이렇게 가운데 생장점 있는 부분에 백금으로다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요 아이는 사두예요. 사두인데 그래도 건강하게 건강하게 보이죠? 사두 이런 모습도 있고요.
그 다음에 이 아이는 어쩌자고 얼굴이 더 이렇게 많은지 <laughs> 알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둘, 넷, 여섯, 여덟, 팔두나 되는 것 같고 팔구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는 이제 백금, 이렇게 중간중간에 있는 건 금이라고 치고요. 뒷 잎장도 이렇고 잎장 가운데 보면 돌기처럼 회오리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잎장 이렇게, 예, 잠깐만요. 화면을. 그래서 이렇게 목대는 다 위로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가 색이 더 어떻게 드느냐면 요렇게 듭니다. 이 아이가 조금 더 색이 많이 들었어요. 근데 물이 아직 더 먹여야 되는 시점인데 더 먹이면 배송 과정에서 부러지기 때문에 살짝만 줬더니 목을 축이다 말았나 봅니다. <laughs> 그래도 <laughs> 잎장이 펴져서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고요. <laughs> 아, 제가 좀 루틴을 찾으려고 혼자 막 떠들어요. <laughs> 그래서 요런 모습도 있고요. 수량은 딱 6개. <laughs> 이렇게. 저한테 그러시겠어요. 수량도 몇 개 안 되는데 왜 자꾸 그런 아이 소개하냐. <laughs> 근데 제가 건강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소개해도 저는 괜찮다 생각을 합니다. 수량은 <laughs> 일찍 찜하시는 분들은 받으시는 거고 늦게 하시는 분들은 요 아이 구할 수 없습니다, 지금. 그래서 그냥 있는 아이, 건강해진 아이들, <laughs> 제 노력의 결과물이니까 그냥 쭈비쭈비 하지 말고 몇 개 안 돼도 올려드리자. <laughs> 그런 마음으로 올려드려요. 그래서 많이 갖다가 찾으시는 대로 다 드리면 좋겠지만 지금은 요런 아이들을 찾을 수 없답니다. 제가 만들어 놨기 때문에 거의 한 8개월 정도 제가 데리고 있었던 듯 합니다. 예전 영상 찾아보면 언젠가는 나올 텐데, 그래서 요 아이 판매하고 남은 아이 10.5cm에다가 건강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, 일요일날 판매대에 올려 보낼 거고요. 수량은 몇 개 안 되지만 그래도 요 아이 소개시켜 드리고자. 요 아이 색감이 제일 예쁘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요 아이 런발디 금 짧게나마 소개시켜 드리고 다음에 영상 또 준비해서 오겠습니다. <laughs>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